자, 반감기가 어제부터 시작하고 나서부터 지금 제일 먼저 움직인 게 뭡니까? 바로 리플이죠. 리플. 리플이 제일 먼저 움직이면서 리플이 지금 삼억 삼천 정도가 이 아침에도, 아침부터 계속 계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리플 영상, 제 영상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얘기했던 게 뭡니까? 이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, 이 반감기가 시작되면 제일 많이 안 오른 것부터 오른다 했죠. 리플이 제일 많이 크게 움직일 거라 제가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. 리플 중요합니다. 리플, 리플도 이제 곧 이 사월 이십이일 날 뭐가 나옵니까? 바로 이제 에스이씨, 에스이씨가 에스이씨에 대한 반론을 하죠. 반론을 법원에 제출합니다. 제출하면서 이제 곧 이것도 법원의 중재하에 합의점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리플에 대한 기대감이 크죠. 지금 시장도. 그래서 계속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게 리플이다 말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는 말할 게 이겁니다. 시바이누와 페페 이런, 이런 우리 마켓 상황에서 지금 제일 주목받고 있고, 그리고 드디어 밈코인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, 이 고래들이 누구죠? 이 고래들은 개인들 아닙니다. 얘네들은 기업, 기관 애들이고, 얘네들의 움직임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이 변하죠. 그리고 이 변동성을 줍니다. 이 변동성을 주면서 얘네들은 바로 매집, 매집이라는 거를 하고 있다 말할 수 있고요. 우리는 또 얘네들의 움직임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필요하죠. 대응을 하면서 또 대응을 해야 되고, 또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수익만 챙겨가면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, 있는 겁니다. 또 반감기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. 시작이 되면서 이제 강세장 초반이 완벽하게 시작이 된 거고, 그렇다는 거는 이 고래들, 이 고래들은 더욱더 활발하게 움직일 겁니다. 활발하게 움직일 거는 왜 그러느냐? 얘네들도 이 수익을 내야 되죠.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고, 그건 또 이 변동성을 많이 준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야 어, 매집을 하고, 매집을 하면서 이 수익을 내는 게 얘네들의 구조고, 우리는 또 계속적으로 얘네들 체크하면 된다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뉴스 찾아보시는 것도 좋고, 그리고 차트 분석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고래들이라는 거. 이 고래들이 맘만 먹으면 흔들죠. 흔들고 변동성을 주고 막 그게 이 고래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라 말씀드리고, 얘네도 중요하죠. 뉴스도 중요하고 차트도 중요하지만 이 코인 시장에서는 이 고래들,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다. 항상 체크를 하시면서 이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하셔라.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바이누 코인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
자, 오늘 얼마 찍었습니까? 지금까지 고가 영 점 영삼구영구, 저가는 영 점 영삼삼이삼, 지금은 영 점 영삼칠이공이죠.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력 보여주었어요. 계속적으로 바닥에 있다가 쭉 끌어올리고, 이때 쭉 끌어올리고 방금 시작으로 쭉 끌어올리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살짝 소화를 시키면서 다시 한번 더 꺾어주고 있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게 시바이누 코인이다 볼 수 있고, 지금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소화를 시키고 있는 모습이고, 지금 이 저항선, 이 저항선을 뚫고, 그리고 이십일선도 터치를 하고 뚫었어요. 그렇다는 거는 계속적으로 상승력을 보여주겠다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거래량 없이도 뚫었습니다. 이렇게 거래량 없이도 뚫었기 때문에 더 큰 상승력이 나올 수 있다 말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한다고 그랬죠. 물량 테스트 기억나시죠? 물량 테스트를. 이 물량 테스트는 뭐라고 했습니까? 이 적은 거래 금액으로도 찔러보는 거죠. 지금 계속적으로 찌르면서 이, 어, 이만큼이 들어가면 얼마큼이 올라가나를 체크를 하는 중입니다. 지금 체크를 하는 중이고, 이거는 이런 모습은 왜 나온다고 했습니까? 이거는 이 고래들이, 고래들이 움직일 때, 움직이기 전에 항상 이런 모습을 보여요. 계속적으로 찌르죠. 위를 쭉쭉쭉 찌르면서 이 정도면 튀겠다 하는 순간 이제 이걸 튀어나갑니다. 튀어나가기 때문에 지금이, 지금 이 순간도 저점일 수도 있다는 거. 제가 지난 영상도 말씀드렸지만 지금도 저, 그때도 저점이었고 지금도 저점이에요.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거죠. 시바이누는 지금부터 예전, 예전에 그 라인에 올라왔어요. 이제 예전에 이 박스권에, 이 박스권에 올라, 예전에 박스권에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이 밑에는 뭐였습니까? 이 전쟁 그거였죠. 이, 이, 이 밑에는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나냐 안 나냐 그건데, 이것도 이제 잘 해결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이란과 이스라엘은 서로가 이제 치고받았습니다. 이스라엘이 쳤죠. 이스라엘이 한번 아니죠. 처음에 이란이 쳤죠. 이란이, 이란이 이제 반격을 하고 이스라엘을 공격을 하고, 또 이스라엘도 공격을 다시 한번 이제 반격을 해줬는데, 이게 서로가 다 피해는 없이 거의 다 끝났죠. 이렇게 그, 그 얘기는 뭡니까? 피해가 없는 곳에다가 미사일을 쐈어요. 쏴준 게 왜 그러냐? 서로들은 이제 서로 반격은 했다는 이거는 됐어요. 서로 반격은 했죠. 서로 반격은 했고 실리는 챙겼고, 그리고 확전은 피했죠. 이렇게 얘네들은 확전은 피했습니다. 실리는 챙겼어요. 이렇게 미사일을 서로 싼 데를 쐈기 때문에, 미사일을 쏴주고 반격을 했기 때문에 우리도 공격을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보여준 거고, 이 부분도 실리는 챙긴 부분이고, 다시 한 번 더 확전은 이제 더 이상 큰 전쟁은 하고 싶지 않은 거죠, 서로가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좋다. 이렇게 좋은 현상이다. 그러니까 전쟁은 안 일어난다는 거죠. 전쟁은 안 일어난다는 거고, 그리고 우리는 계속적으로 좋은 시장에서 우리는 수익만 내면 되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이거, 이거 좋은 현상이고요. 이때 이제 일어나 이제 했는데 이제 여기서 바닥을 기어오고 끌어올리면서 예전에 그 라인 박스권으로 돌파를 했고, 이 박스권에서 이제 어느 정도의 지지를 받으면 튕겨 올라갑니다. 시바이누코인은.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지금도 이 삼칠이, 삼칠이팔 이 정도는 저점이다 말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, 이제서야 이십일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다시 또 큰 상승력을 보여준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